칠십 평생 모은 건물 증여했더니 요양원 가세요. 내 손에 쥔 빵 한 조각 다 먹기 전까진 절대 남에게 주지 마라. 어르신들이 흔히 하시던 이 말씀, 저는 그저 욕심 많은 노인네의 고집인 줄만 알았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이어져요. 하지만 빈털터리가 된 지금 뼈저리게 깨닫습니다. 세금 좀 아껴보겠다고 평생 모은 재산을 미리 넘겨준 것이 제 인생 최대의 실수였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은 부디 저와 같은 피눈물을 흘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제게는 서울 외곽의 작은 상가 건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젊은 날 안 먹고 안 입으며 마련한 제 노후의 전부였죠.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아들 내외가 성화였습니다.
아버지, 나중에 돌아가시고 물려주면 상속세 폭탄 맞아요.
미리 증여해 주시면 세금도 아끼고 저희가 매달 용돈 두둑히 드리면서 모실게요.
그 싹싹하던 아들과 며느리의 말, 저는 그게 효심인 줄 알았습니다. 어차피 하나뿐인 아들 줄 건데 세금이라도 아끼는 게 낫겠지 하는 마음에 덜컥 도장을 찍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참 무섭더군요. 등기 이전이 끝나자마자 거짓말처럼 발길이 뜸해졌습니다. 매달 주겠다던 용돈은 요새 경기가 어렵다며 차일피일 미루기 일쑤였고 명절에도 얼굴 한번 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다 지난달 제가 욕실에서 넘어져 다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입원을 해야 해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죠. 한참 만에 병원에 나타난 아들과 며느리 손에 들린 건 제가 좋아하는 과일 바구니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요양원 팸플릿이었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먹고 살기 바빠서 수발 들기 힘들어요.
아버님, 시설 좋다고 하니 여기로 가시는 게 서로 편하지 않겠어요?
그 말을 듣는데 다친 다리보다 가슴이 더 찢어지게 아팠습니다. 돈이 있을 땐 효자라더니 돈이 없으니 짐짝 취급을 받습니다. 건물을 쥐고 있을 땐 아버지였는데 건물을 넘겨주니 그저 부양해야 할 노인일 뿐이더군요. 여러분, 자식 사랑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내 노후를 지킬 방패 하나는 끝까지 쥐고 계십시오. 돈이 효자를 만든다는 말, 그건 슬프지만 반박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오늘 제 부끄러운 고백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연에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